가자.
아이고. 이거 한 시에는 비가 온다던데. 되게 그냥 코미디 약간 그런 느낌이래.
와, 오랜만이다, 마시멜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어? 나 마시멜로 줘. 내가 꼬챙이 꼬. 이거 진짜 조용하다. 그지?
불에 그렇게 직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 탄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봐봐. 아, 하게.
응?
아, 안 됐다.
아니, 안 됐지.
봐봐.
야, 얘 너 옆에 있고 싶나 보다.
나는 일로 아빠 옆으로. 응.
진짜? 아, 왜 안 돼? 뭐 더 달라고?
응. 아이고, 싫었죠? 아이고, 문제 없죠? 아빠 있죠? 어, 아빠 여기 있죠? 응. 괜찮아. 어? 응.
음.
우리 무서워? 왜, 왜, 왜?
왜?
아이씨.
왜?
하나도 안 됐네, 또.
하나 됐어? 야.
내가 할게. 위험하니까.
아, 좋다. 불멍하니까 이제 따뜻하네.
자기 봐봐. 봐봐, 잘 봐, 잘 봐.
응. 오! 응, 보이지도 않아.
내일 우리 몇 시에 일어나야 돼?
내일? 아홉 시?
한 시간 반 걸린다고 치고.
아홉 시에 일어나야 될걸?
그렇지. 너 근데 오늘 겁나 자서 잘 수 있겠니? 아, 근데 너 잘 자지?
응, 응. 난 캠핑 자러 오는 거야.
왜 캠핑장에서 잘 자?
그니까.
난 캠핑장에서 오히려 못 자는데.
맞아.
나는 잠은 집에서 잘 자고 밖에서는 잘 못 자, 원래.
응.
근데 재밌어, 괜찮아. 저기 하늘에 별 보인다.
그래.
위에 봐, 하늘.
우와. 이게 별이 이쁘대.
더 잘 보이겠다. 어. 더 잘 보이겠다. 왜? 뭐가 있어?
불멍하면 스트레스 풀리는 게 있대.
그래?
응.
아, 별의별 친구 다 있네.
멍. 응?
별 안 돼.
왜?
멍 때리면 안 돼.
멍 때리는 게 되게 좋은 건데?
아니야. 왜 좋은 거야? 그럼 동물보호법으로 들어가.
아이씨. 재미없어.
와, 진짜. 아휴, 좋다.
자기 내일 귀찮으면은 짐 어느 정도 그냥 냅둬.
어, 그러, 그 생각이었어.
왜냐면 <laughs> 나 또 삼월 일에 캠핑 가니까 또.
그래서 그 캠핑, 캠핑짐 있지?
어. 음.
근데 거기,
아니, 뒷자리 한 자리만 비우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박스만 빼, 백박스만 하나 빼면 되지 않나?
아니, 음식, 음식 관련된 것만 갖고 올라가면 돼.
아, 그래?
어, 그치.
개꿀이다 진짜. 역시. 안 돼! 일로와! 그래, 훨훨 타보자, 훨훨. 훨훨 타보자. 마지막 정자까지 훨훨. 네, 비행기. 이거 갤럭시로 한번 확대해볼까? 네. 그건 방대가 아니야.
하지 못해서 미안해. 내가 없더라도 걱정하지 마. 다 너의 능력이니. 너가 느낌이 가는 대로 하면 돼.
애초부터
자기 수저가 너무 존만해. <laughs> 그치, 자기 와서 그러지. 왜 이 수저 하나 더 있지 않아?
어.
왜 이거 챙겼어? 수저가 너무 존만해서 먹다가 갑자기.
와, 아빠 죽인 거야?
진짜?
괜찮으시대.
아빠까지 죽이고 간 거야?
응.
다행이네.
미친 새끼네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장 형사님이 아직 총기 반납을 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총기 어디 있어?
음.
I don't think I can move on. These photos remind me of us when we saw fireworks at Disney at midnight. You kissed me, and I think that I'm still in love. It was getting hard for me to stay, wishing that it ended differently. Now that we're done, I still think about you. Staring at my phone like every night, wishing you would text me one more time.
헐, 헐, 일로 와, 가자.
Like, how's your day? Mine was good, I miss you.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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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We had plans for us to move away when you were twenty-five. Now we Say goodbye for the last time. I don't think I can move on.
놀자, 놀자.
Photos remind me of us when we saw fireworks at Disney. You kissed me that I'm still in love.
놀자, 놀자, 놀자.
I'm still in love. I'm still in love. It's been a couple weeks, can't get you off my mind. I see where your reminds me of the time we drove out to the store in the middle of the night.
동훈아, 거기 내려갈 거야?
I miss all things we did to pass the time.
아, 여기서 살아, 그냥. 방금 집에 갈 거야? 방금 여기 살까?
아빠 간다. 괜찮아. 있어. 아빠 갈게.
빨리 잘 있어. 아, 간대, 간대, 간대.
I don't think I can move on. These photos remind me of us when we saw fireworks at Disney at midnight.
아니, 일단 어처구니 없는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놈이 누군지 제가 좀 알아야겠습니다.
You kissed me and I think that I'm still in love. I'm still in love.
그렇지.
I'm still in love. We saw fireworks at Disney at midnight. You kissed me and I think that I'm still in love.